매주 목요일 경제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격주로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연결해서 국민연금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네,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이애리 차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의 이애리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군복무 크레딧과 출산 크레딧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오늘 국민연금에 대한 어떤 정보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 중 마지막으로 실업 크레딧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실업과 가입기간 추가와 관련이 있을 듯한데, 자, 실업 크레딧은 어떤 제도입니까?
네, 실업 크레딧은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가 어려운 실업기간에 구직급여 수급자가 연금보험료 납부를 희망하는 경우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하고 그 기간을 국민연금 가입기간으로 추가 산입하는 제도이고요.
네.
국민연금 수급 기회를 확대하고 노후 소득 보장 강화를 목적으로 2016년 8월 1일에 시행된 보건복지부와 고용노동부 공동사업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 군복무와 출산 크레딧은 본인 납부 금액이 전혀 없이 추가 가입 기간을 인정을 해주는데, 자, 말씀하신 실업 크레딧은 본인이 납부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군요.
네.
실업 크레딧 지원 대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구직급여를 받게 되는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실직자이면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1개월 이상 납부한 이력이 있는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라야 합니다.
네.
또한 저소득층 중심으로 지원하기 위해 재산 및 소득 제한 기준을 두고 있는데요. 재산 기준은 재산세 과세 표준의 합이 6억 원 이하, 소득 기준은 연간 사업소득, 근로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 1,680만 원 이하인 경우 지원 대상이 되고요. 재산과 종합소득 기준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네. 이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해 준다고 하셨는데, 자, 지원 금액이나 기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세요.
네, 연금보험료의 25%를 본인이 부담하고 국가에서 75%를 지원하게 되며 1인당 구직급여 수급기간 중 생애 최대 12개월까지 지원해드립니다.
네. 이 국민연금 보험료는 소득의 9%를 납부를 하는데요.
네.
실직자인데 이 소득은 어떤 기준으로 책정이 되는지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연금보험료는 인정소득 기준으로 납부를 해야 하는데요.
네.
여기서 인정소득이란 실직 직전에 받았던 3개월간 평균 소득의 50%에 해당되는 금액으로 70만 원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네.
실직 직전 3개월간 평균 소득의 50%가 70만 원이 넘을 경우 70만 원을 인정소득으로 본다는 거죠. 지원받는 예를 들면요. 실직 전 3개월간 평균 소득이 140만 원인 경우 연금보험료는 인정소득 140만 원의 50%인 70만 원에 연금보험료율 9%에서 6만 3천 원이 연금보험료이지만 실제 납부 금액은 6만 3천 원의 25%인 15,750원을 본인이 부담하게 되고요.
네.
75%에 해당되는 42,250원은 국가에서 지원되는 겁니다.
네. 연금보험료는 인정소득을 기준으로 하게 되고 또 인정소득은 최대 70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말씀. 또 본인 부담금은 보험료가 나왔으면 4분의 1인 25%만 내면 된다는 말씀이군요. 예.
네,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실업급여를 받더라도 지역 가입자로 취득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때 지역 가입자로 보험료를 내고 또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 실업 크레딧으로도 납부를 하게 된다면 중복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가입 기간에서.
네.
둘 다 인정이 가능한 겁니까? 어떻습니까?
네, 아주 예리한 질문이신데요. 실업 크레딧으로 납부는 국민연금 가입은 아닙니다. 실업 크레딧은 실업기간에 대해 보험료 일부를 납부 시 크레딧으로 가입기간을 추가해주는 것이고요.
네.
지역가입자로 납부하는 것은 당연히 가입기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복되는 기간이 있더라도 둘 다 가입기간에 포함됩니다.
네. 신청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하면 되는 것입니까?
네, 국민연금 지사나 또는 고용노동부 고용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구직급여 종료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5일까지는 꼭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실업 크레딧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유익한 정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의 이애리 차장이었습니다. 이애리.